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자, 오늘 오전 흐름, 일단은 시장이 코스피는 하락하고 있고 코스닥은 올라가고 있죠. 냉정하게는 이 이슈 때문에 올라간다라는 개념보다는 오늘 그 지난주에 코스피를 끌어올렸던 프로그램 매수가 코스닥에 그대로 들어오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끌어올리는 모습이고, 오늘 에코프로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냉정하게는 에코프로는 진짜 개인들의 종목입니까? 제가 아니라고 이야기 드렸죠. 그러니 공매도 환매수에 있어서 에코프로는 수혜를 덜 받고, 그렇기 때문에 비엠보다도 잘 움직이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저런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다 보니까 어, 에코프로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 지금 구간은 너무 이슈에 그렇게 얽매여서 어, 이야, 움직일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전략적으로는 지수 무시하고 종목 중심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그렇다라고 하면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만 이제 좀 아쉬운 거는 오늘 흐름이 장 초반만 해도 충분히 이 곱버스, 인버스 노려볼 만한 패턴이 됐었거든요. 근데 예, 저렇게 프로그램이 무지성으로 들어오게 되면 예, 사실 당해낼 재간이 없습니다. 혹여나 그쪽을 노리셨던 분들은 잘리셨다라 그러면 인정하고서 다시 자리를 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팬오션입니다. 지금 자리가 뭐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는데 지금 마디가 사천오백 원이 있거든요. 근데 이 마디가 나름의 저항의 역할들은 잘 해주는데 예, 올라갔을 때 지지의 역할은 못 해주고 있어요. 더군다나 갭으로 이렇게 움직이는데도 못 갔다라는 것은 매도를 막고 있다라는 것이고, 차라리 지금의 이 흐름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박스를 그려놓고 하단에서만 접근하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사천 원 이탈 컷으로 사천이백 원 아래에서 그냥 매집 매수를 하는 것이 어떤 대응의 매수보다는 좀 더 나아 보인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올라왔을 때는 돌파보다는 상단에서 내줄 것 내준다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해본다. 자, 그 다음에 하림지주입니다. 하림지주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이슈 이후에 다시 쭉 내려왔는데, 이런 것들 어 이거 회사는 나쁘지 않은데 왜 내려가지? 그냥 한 번 더 반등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매수를 그냥 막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결국 이런 고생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제가 늘 이야기 드리지만 이슈가 발생하는 종목들은 물론 변동성이 있어서 화끈하긴 한데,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그런 종목들은 저는 피했으면 좋겠다라고 싶고, 본 종목은 어찌되거나 다른 거 없이 지금의 이 구간을 지켜준다라 그러면 반등의 시도는 계속 나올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라 그러면 쌍바닥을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놓치더라도 그냥 쌍바닥 테스트를 기다리는 게 낫지, 중간 자리에서 접근하기에는 좀 까다롭다라고 판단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태웅로직스입니다. 태웅로직스는 일단은 외바닥 반등을 했죠. 다만 외바닥 반등도 음봉 반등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신뢰있는 반등은 아니었고, 다만 이제 선수분들 입장에서는 갭으로 백이십이 평 타는 거 따라 붙어도 된다라고 늘 이야기 드리죠. 저런 흐름들은 따라 붙어도 괜찮고, 다만 어떻게 합니까? 이탈했을 때 빠져나와야 되는데 그게 구분이 안 되고 그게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굳이 열심히 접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 같이 인지를 하시고, 이런 구간들 다시 한번 눌러줘서 여기에서 추세전환 만들면 보수적인 분들은 그런 자리가 좋은 타점이지 지금의 구간들은 선수분들한테 맡긴다. 자, 마지막으로 인터지스입니다. 인터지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예, 추세전환을 만들고 움직이고 있죠. 만약에 지금 이게 진짜 저점이라 그러면 요런 자리들 깨지 말아야 됩니다. 다만 그렇다라고 해서 추격해서 뭐 요런 자리 노리기에는 조금은 타산이 나오지 않지 않을까. 그냥 가게 된다라 그러면 내버려 두고, 다만 이제 거래량이 너무 없기 때문에 사실은 본종목을 매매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어찌되었거나 이런 아랫자리가 아니면 그냥 내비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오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